피바다를 만들 시간이군.
이럴 땐 드워프가 아니라 이쪽이 이득입니다. 먼저 경로하면 좋기 때문에. 그리고 얘는 그냥 숨어있으면 2호가 2 치면은 3호가 그냥 딱 쳐주면 되고, 이제 서린 같은 거 나오면 그때 드워프 걸어도 되고.
만능 스페로 좀 던져주세요.
지금 서린 같은 게 안 나와서 오히려 좀 아쉬운 상황.
날 얕봤다간 큰 코 다칠걸?
근데 도적이 법사보다 더 좋아. 도적이 법사보다 더 좋아.
자연을 위하여.
법사랑 도적만 좋은 투기장.
여긴 달숲이 아니잖아.
저거 몇몇이야? 2사야? 저거 짜증난다. 선견자 각인 것 같은데요.
자, 간다!
자연을 위하여. 뜨여 있다. 모조리 죽여버리겠다.
내가 먼저 선견자를 내면은 선견자도 1대 맞으니까 그쪽이 손해지. 까마귀.
날 얕봤다간 큰 코 다칠걸?
왜 이렇게 약한 게 나오지? 할퀴기 한번.
자연을 위하여. 동자야, 내게 오라.
또 잡고.
준비됐어? 모조리 죽여버리겠다.
계속 필드만 잡고 있으면은 상대가 코스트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러면서 이제 더 큰 걸로 막겠다 하면은 드워프 뜨는 거지. 그래서 제압기라는 게 그렇게 필요가 없어요. 먼저 필드를 잡아야 되는 개념이라. 좋은 제압기면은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잡는데,
이러면 어떨까?
그러니까 자연화라는 카드가 드워프보다 잘 쓰이는 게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말하면은.
저거 좀 귀찮다.
그대를 거부하리라. 자연이 그대를 거부하리라.
저거도 좀 정리해줘야 돼. 귀찮아도 좀 정리해야 돼.
자연이 그대를 거부하리라.
아, 정 그러시다면.
전장으로! 모조리 죽여버리겠다.
그럼 뭐 야포 같은 걸로 막 폭딜을 넣을 수도 있어가지고.
스톰윈드의 힘을 보아라.
야, 저걸 집었냐?
정 그러시다면.
침묵시키기 싫어가지고. 직공을 해도 되는 상황이긴 했어요. 방금은 스톰윈드 용사가 혼자 필드에 있는 건 별거 없어가지고 천천히 해도 돼. 근데
검은 날개여 영원하라.
이제 드워프를 걸면은 이거를 카드 영작값으로 잡는 효과입니다. 헤이드도 돌려봤지?
그것도 무기라. 널 저승으로 데려가 주마. 자연을 위하여.
아이, 뭐 기다리고 있다가 보면 나올 거야. 기다려봐야죠. 안 그러면 스니드 생각나서 나도 싫어.
자, 다음 마술은
끝내주지. 자연을 위하여.
자, 이제 다음에 나온다고. 지금 필드가 밀려있잖아. 어떻게 해야 돼? 도발로 막아서 영웅을 보호해야지. 그때 흑기사 뜬다니까.
과연 어떻게 할까? 나의 패배를.
야, 나가지 말고. 아니, 도발을 내라고, 도발을. 그걸 그냥 나가면 어떡해.
스니드 먼저 선점해놓고 데스윙 써도 멋있는데.
말퓨리온! 그 상대는 제이라!
후회하게 해드리죠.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그니까 뭐 걔 안녕이도 요즘 많이 나오고 썰 게 있다니까. 야, 이거 거의 전설급 아니야 이거? 거의 전설급이지. 간좀 왜 이렇게 잘 나오냐. 나 첫판 너무 이상하게 주더니 간좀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 지금 설마 또 워작을 쓰나요, 그럼 법사는? 아까 내 드루이드를 보는 것 같군. 어, 뭐야 저건.
불 좀 빌려드릴까요?
야, 나 다 죽었다. 나 다 죽었어. 어떻게 된 거야?
자연을 위하여.
아, 그런데 이거 호랑이 복사 되나요?
피냄새가 나는.
이거 호랑이 복사 되는데?
알 필요 없다고. 난 이미 알고 있다.
이거 왜 쏘는 거야? 아, 이런 복사안에도 5사니까. 그러면 불기둥은 좀 막으려나? 이따 해봐.
무리에 합류해라.
이러면은 불기둥 쓸만하지 않나요? 법사 입장에선?
과연 어떻게 할까?
야수가 불려났다.
이세라! 이거 잡아야 돼. 불기둥 혹시 있으면은
시간을 위하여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할퀴기도 아낄래. 핸드에 안 들어온 카드 3장 태우는 거랑 핸드에 들어온 카드 1장 날리는 거랑. 이세라 날렸으면 됐지 뭐.
자, 다음 마술은
이거 칠까 말까?
네 목에 걸린 현상금은 얼마냐?
그 뭔가 냄새가 나죠 막. 뭔가 냄새가 나.
야, 왜 이렇게 이 호랑이에 관심이 많냐 사람들이. 호랑이가 왜 이렇게 상호작용이 많아.
자연을 위하여.
야, 이거 등발 아니었어 이거. 저분 완전 뻥카신데?
없어져라.
이것도 무기라.
아예 그냥 다 침묵. 어차피 호랑이 침묵 걸렸겠다. 다 조용해라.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그니까 저거 이펙트 너무 이뻐. 저 카드에서만 볼 수 있는 이펙트야. 제가 몇 년 전에 저런 거 만드는 일을 했었는데 저런 거 예쁘게 만들면은 기분 되게 뿌듯하다. 주로 파티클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말퓨리온! 그 상대는 우석!
명예롭게 싸우리라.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이번 판 핸드 좀 특이하네요. 이거는 동전 써서 2코를 먼저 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어빌을 써서 뭐 보슨코를 잡던 뭐 할 게 많거든? 아니면은 하이킥으로 상대가 낸 거 잡은 다음에 까마귀 우상을 쓴다든지. 저거는 그냥 뻘어빌.
자연을 위하여.
이거를 공짜로 잡기 위해서는 1 어흥한 거를 너무 기분 나빠할 필요는 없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자연을 위하여.
냄새가 나는 죽음과 마주해라.
이거는 약간 계속 snowballing 느낌이거든요. 기사가 뭐 한 게 없어 지금. 여기 신성화 써도 별거 아닌 거야. 상대 카드 3장 썼는데
내 눈은 뜨여 있다. 죽음과 마주해라. 살상의 시작이다.
지금 욕심을 너무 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자자자자자, 내가 나온다고 그랬지?
아무도 보내지 않겠다. 죽음과 마주해라.
야, 스니드 지금 뭐하냐? 스니드 지금 낼 수 있어? 스니드 정자 쓰면 낼 수 있어 지금?
우리의 비밀을 파헤치려 하다니.
낼 수 없죠. 1코스 모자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예, 스니드 팔 거예요. <laughs> 너무, 너무 그렇게 하시니까 내가 할 말이 없어지네.
종자야, 내게 오라. 난 어떨까?
준비됐습니다.
자연을 위하여.
죽음과 마주해라. 물론이지.
무조건 집는 정도까지 비율은 아닌데, 그러니까 흑기사가 뭐 언젠가는 핸드에서 결국 나가서 무조건 썰고 그런 건 아닌데 그 확률이 꽤 높아진 편이죠, 도대신 이후에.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니 근데 내가 후원 쏘시면은 내가 한다고 했잖아. 후원 안 해주시니까 내가 안 한 거지. 나는 분명히 후원하면은 스니드 간다고 했습니다.
물론이지.
전장으로.
이거 좀 직공해도 되는데? 약간 소심충.
나주 저타를 위해. 야생의 기운이 느껴지나요?
전장으로. 무적이다. 무적이다. 여기 낚시대회 맞죠?
야, 물고기도 안 잡혀. 이게 신성화를 썼는데 쓴 것 같지가 않다. 어이, 그분이 오셨습니다.
승리는 자네 것일세.